이반 역의 김지철입니다. 네. 오늘 제 마지막 공연이라서 제가 끝나고 잠깐 무대에 서게 됐습니다. 일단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지 잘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. 어느 정도 생각은 해왔었는데 일단 팔똑강이라는 이름으로 이 아트라는 작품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무척 너무 좋았습니다. 제 친구들과 정말 친구의 우정을 다루는 작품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 첫 경험이었는데 6년 전에 했던 그 아트랑은 좀 다른 느낌이어서 지금 제 뒤에 계신 두 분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6년 전에 저의 모습들을 조금 마주한 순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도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. 6살 어린 저의 모습이 가끔씩 저한테 비춰졌을 때를 느꼈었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가 아, 나 이랬었지. 벌써 6년이 지났네. 내가 벌써 30 후반이 되었구나. 그리고 그 친구들과 함께 같이 아트라는 작품의 대사를 읊고 있구나라는 부분이 정말 잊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팔똑강 페어를 사랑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 아트는 계속해서 공연이 되어지니까 막공까지 꼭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표가 많이 얼마 안 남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서둘러서 막공까지 다 챙겨주셨으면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네. 그리고 하나 일화인데요. 제가 이 아트 연습을 하면서 처음으로 외박이란 걸 해봤습니다. 네. 옆에 있는 손유동 배우 집에서 태화랑 밤새 그런 대사 연습이랑 처음으로 이제 외박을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면서 해봤는데 정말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더 특별한 순간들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리고 지금 분장실도 하찌도 있거든요. 하찌 유동인의 반려견인데 하찌라는 또 추억도 또 있어서 그 부분도 하찌도 막공을 축하해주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그런 배려를 느끼게 해준 우리 손유동 배우한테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. 제 진태화 배우의 첫 연극 도전이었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호흡 맞춰주면서 같이 열심히 해주는 모습 너무 고마웠고 4월 30일까지 <clears throat> 큰 사고 없이 잘 했으면 좋겠고요.
또 무대 위에서 또 하고 싶은 얘기는 또 해야 되니까. 그렇죠? 이 극장에 상주해주신 스태프분들, 모든 스태프분들, 배우들 연기할 수 있게 도와주는 모든 스태프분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무대 위에서 직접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항상 저에게 샐러드를 항상 제공해 주셨던 리본 윈도우 사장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저희 세 명 <laughs> 맨날 리본 윈도우 먹을 생각에 항상 들뜨면서 왔었거든요. 정말로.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이반이란 역을 맡았을 때 제 반려자가 되게 좋아했었어요. 제가 이반 역을 할 때는 굉장히 순해지고 굉장히 이해심도 많아지고 굉장히 덜 예민해진다고 그러더라고요. 저는 잘 모르겠는데. 그래서 다시 이반의 모습, 이반의 성격을 닮아갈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단 말 이반한테 직접 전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WK 수로 선배님 그리고 그 이하 모든 스태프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무대 위에서 전하고 싶고요. 무엇보다 저희 페어 그리고 이 아트 보러 일일이 와주신, 이 깊숙한 곳까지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만 줄이고자 합니다. 못다한 얘기는 제가 공연 끝날 때마다 인스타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. 그때 못다한 이야기를 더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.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건배!